제일 힘들게 하는 거예요. 아, 아, 너무 많아서 말을 못하겠어요.
혹시 친구 관계가 힘드니?
아, 다 힘든 것 같아요. 아, 살짝 제 감정에 대해 좀 알고 싶고.
와. 가져가면 돼. 자, 누가 가장 놀랄 것 같나요? 음.
몰래카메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내가 니네한테 분명히 얘기했다. 기억 안 나? 김은총, 네가 얘기해.
네. 어, 선생님이 어, 사십 분까지 보이기로 하셨는데 그냥.
그치, 우리가 전에 얘기했던 거 기억나니?
네.
네.
응. 호강, 웃어?
네. 아닙니다.
웃기냐고.
아닙니다.
웃기네? 자, 일로 앉아, 앉아. 어. 어.
수아만
아, 재밌다. 수화가 안 왔어.
야, 수아만 과하자.
쟤네 왜 서 있는지 아니? 수아는 이게 무슨 상황인지 알아?
잘 모르겠습니다.
몰라? 지금 몇 시야? 그러면 우리와의 약속은 어겨도 되는 건가요? 지혜야,
네.
이게 무슨 상황이야?
사십 분까지 오기로 했는데.
아니잖아. 이게 무슨 상황이야?
이게 무슨 상황이냐고.
몰카 상황이요?
아, 이게 당할 줄 몰랐는데 재밌네요.
쟤한테 뭐라 할 게 아니야. 쟤도 당했고. 야, 마찬가지로 상담을 하면 한다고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.
죄송합니다.
어, 그건 잘못한 거야.
네.
어. 자, 분위기를 바꿔서 가보죠. 어, 아무튼. <laughs>
또 누가 안 왔냐?
어.
안 사람 없냐?
그 저는 선생님이 웃어라고 할 때 얘기하는 줄 알았는데 자꾸 무슨 상황이냐고 하길래 아.
응. 너라면 대답할 줄 알았어.
아니.
어. 다 지혜가 하자고 한 거니까 내 잘못은 아니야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너였냐?
아니요,
지혜가 기획했어.
음.
너였냐?
아니요, 아니요.
얘가 기획했어.
자.